안녕하세요. 평범남 전대리입니다. 음, 오늘도 저는 쿠팡플렉스를 하러 갔다 왔습니다. 심야로 또 신청을 했고요. 어, 대략 두 시 사십 분쯤에 이제 입차 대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입차 대기 시간이 대략 사십 분 넘게 했던 것 같거든요. 요번에 뭐 계속 지연된다고 뭐 조금 입차를 그 늦게 시켜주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삼, 세 시간, 아니, 새벽 세 시 이십 분쯤에 이제 그 물류센터 안으로 들어가게 됐고, 그 물류센터 안에 들어가자마자 주차를 한 상태에서 이제 바로 이제 그 배송해야 될 저한테 할당된 그 박스, 기프트라고 할게요. 쿠팡에서는 이 배달해야 되는 그 물건들을 기프트라고 표현하더라고요. 그 기프트가 있는, 저한테 배정된 그 기프트가 있는 곳에 가서 이제 스캔을 하게 되었죠. 핸드폰으로. 어, 일단 스캔, 일단 스캔은 막 했어요. 막 하고 거기에 비치된 그 구루마에 이제 물, 저한테 배정된 그 물건을 다 싣고 차 앞까지 가지고 가서 다시 그 쿠팡플렉스 앱을 켰어요. 그리고 지도를 확인을 했고, 오늘은 어떻게 내가 어디로, 어디쯤에 가서 하고 뭐 어떻게 돌 것인지 이런 걸 조금 봤거든요. 이제 보다 보니까 요번에는 저번 주와 다르게 그 아파트만 돌았어요. 물건을 총 스물일곱 개를 받았고, 그 스물일곱 개 모두가 이제 아파트에서 끝낼 수 있는 그런 거였고, 그리고 한 집에 뭐 두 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세 개 들어가 있는 게 이렇게 섞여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쉬울 것 같았어요, 느낌이. 그래서 차에 실을 때 어떻게 또 실을까? 어? 이렇게 최대한 편하게 내가 알아보기 쉽게 어떻게 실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, 이제 갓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저처럼 두 번째 정도, 두세 번 하신 분들은, 하신 분들이면 이제 느낌이 와요. 거기에 이제 그 스캔 해야 되는 그 집 주소 정보란에 보면은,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물건에는 뭐 씨 공일, 씨 공이, 씨 공삼 이런 식으로 씨 공사까지 있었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가 돼 있어요. 이 표기돼 있는 게 저 처음에 첫 주에는 잘 몰랐는데 오늘 해보니까 제가 배, 그 물건을 가져다 줘야 하는 그 근방 위주에 그거를 그런 식으로 표시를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요렇게 한번 씹어, 그 실어보자. 씨, 씨 일, 씨 공일을 한 곳에 모, 모아서 실어두고, 씨 공일을 또 모아서 실어두고, 씨 공삼을 모, 몰아서 시, 그 실어두고, 씨 공사까지 이렇게 몰았어요. 나눠서. 그래서 그 쿠팡플렉스에 있는 앱을 켜고 거기에 지도에 들어가서 거기 추천하는 거 아무거나 클릭해서 갔어요. 일단 가가지고 이제 첫 배송해야 될 그 집 주소를 이제 자세 이제 그 클릭을 하니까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그 근방에 있는 그 물건들이 그 시, 그 씨 공일, 씨 공이, 씨 공삼, 씨 공사 이런 식으로 그 표시를 해놨던 거예요. 그래서 찾기도 너무 쉽고 오늘 굉장히 쉬웠어요. 제가 스물일곱 개 배정받은 것 중에서 묶인 거를 포함해서 어 제가 찾아간 실제 그 집 주소는 스물, 스무, 스무, 스무 집인가 스물한 집을 제가 이제 돌아다녔거든요. 어. 근데 이제 한 아파트에서 이제 거 위에 그 주위에서 이제 다 하다 보니까 음, 굉장히 쉽더라고요. 빠르고. 스물일곱 개 하는데 걸린 시간은 정확히 어, 일단 두 시간은 안 걸렸어요. 스물일곱 개 하는데 두 시간 안 걸렸고, 음, 얼추 시간 보니까 제가 끝낸 시간 보니까 여섯 시 십 분에 끝나더라고요. 두 시간, 네 시에 쿠팡에, 쿠팡에서 네 시 넘어서 나왔는데 여섯 시 십 분에 끝냈다는 건 뭐 일단 두 시, 하여튼 두 시, 그냥 대략 두 시간 잡고 스물일곱 개 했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오늘 단가가 어, 천이백 원이었어요, 박스가. 그리고 그 비닐으로 돼 있는 거는 천 원. 그리고 뭐 신선이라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오늘 저는 비닐으로, 비닐으로 돼 있는 거는 하나도 없었고 다 박스였거든요. 그리고 박스도 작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겁내 큰 것들도 많다 보니까 스물일곱 개를 차 안에 싣는데 와, 꽤 많이 차지하더라고요, 공간을. 지금 오피러스, 제 차 오피러스 프리미엄 기준으로 어, 박스 한 삼십 개, 삼십오 개면 더 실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공간을 다 차지하더라고요. 박스가 작은 것보다 큰 게 많아서였나 잘 모르겠지만 뭐 그랬어요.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다 끝내고 계산을 해봤어요. 천이백 원인데 스물일곱 개다. 음, 일단 열 개면 만 이천 원, 스무 개면 이만 사천 원, 뭐 그리고 일곱 개니까 팔천사백 원, 아, 삼만 이천, 뭐 사백 원 정도 되나? 그럼 실질적으로 내가, 음, 물건을 갖다 주는 시간 두 시간도 안 걸리, 안 걸린 거고, 그냥 대기 시간이랑 그 스캔하고 차에 싣는 거를 제외해서 두 시간 안 걸려서 삼만 얼마를 벌었다면은 음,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물론 기름값이 조금 나가긴 했는데 일단 뭐 그건 좀 제쳐두고 어, 요번 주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이, 그 대기 시간이랑 스캐너 한, 그 스캐너 하고 차에 싣는 것까지 고려하면 어디 보자. 두 시간, 두 시 사십 분에 거기 도착했으니까 세 시 반, 네 시 반, 다섯 시 반, 아, 다섯 시 반? 한 세 시간 삼십 분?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일했다고 치고 그냥 그러면은 삼만, 거의 삼만 사천 원이니까 그래도 한 시간에 뭐 구천 원 이상은 한 것 같아요. 음. 사실 만약에 제가 또 나가서 하면은 어, 더 잘할 것 같거든요, 느낌이. 이제 대충 감이 이제 완전히, 완전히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느낌이 와요. 딱 이 주차 해보니까. 그래서 또 이거 다음 주에 나가서 한번 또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근데 요번 주에 아니다. 요번 주가 아니다. 다음 주에 근데 제가 이제 제가 주 저는 이제 지금 주업, 그 제가 일하는 주업이 이제 아침 일곱 시 반 출근해서 퇴근을 다섯 시 하거든요. 그리고 토요일 날 일하고, 토요일 날 오전 근무하고, 그러다 보니까 밤에 이제 시간이 좀 남잖아요. 다섯 시에 끝나니까. 그래서 이제 그 배민 커넥터라고 하는 거를 이제 요번 주에 한번, 한번 해볼까. 한번 일주일 내내 하는 게 아니라 다음 주에 뭐 경험 삼아 일단 한 번 정도, 한두 번 정도 해, 그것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쿠팡플렉스랑 좀 비교해 보려고요. 근데 쿠팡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주말 이렇게 쉬는, 주말 쉬는 날밖에 할 수가 없는 거고, 배민 커넥터는 그냥 꾸준히 할 수 있더라고요. 평일날에도. 시간 제약도 뭐 주 이십 시간이라서 하루에 뭐 두 시간씩 쪼개서 해도 되고 큰 부담이 없을 것 같긴 한데, 음, 아니면 그냥 둘 다 해, 둘 다 그냥 계속 할지도 모르고요. 아, 요번 그 쿠팡플렉스 이 주차 해본 전체적인 그 소감은 나쁘진 않다는 거예요, 부업으로. 물론 심야라서 새벽 세 시에 일을 이제 스타트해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잠을 조금 덜 자야 되고 피곤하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, 뭐 어느 정도 요령만 생기시면은 제 느낌이지만, 아, 제 느낌이지만 시급 만 오천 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약간 운이 따르고 뭐 한 집에 진짜 막 여섯 개, 여덟 개, 그것도 막 비닐으로 돼 있는 거 막 들어가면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스물일곱 개 올 박스, 스무, 그리고 스무 가구로 돌았으니까 스물일곱 개 배정받았지만 실제로 간 그, 그 가구 수는 스무 가구 정도 되니까 느낌에 어, 조금 많이 묶여 있고 막 이러면은, 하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개까지는 빠듯하게 일곱 시까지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사십 개면은 지금 저희 천 원 단가로 봤을 때 천이백 원, 천 원 거의 그런데, 어, 그러면 천이백 원씩 잡아서 사십 개면 사만 팔천 원, 사만 팔천 원. 그냥 넉넉 잡아서 네 시간 일한다고 치면은, 아, 이러, 아니네요. 만 오천 원 힘들겠네요. <laughs> 기름값도 빼야 돼. 그래도 마, 만 원은 넘, 넘을 것 같고 해서 소소하게 용돈벌이식 마냥 진짜 그렇게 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반복된 그 주 업무가 지루하시잖아요. 그냥 다람쥐 그 쳇바퀴 돌듯이 그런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지겹잖아요. 그런 지겨움을 이제 쿠팡플렉스를 하다 보면 어 뭔가 또 재미가 있어요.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전 재미가 있었어요. 그리고 계속 하고 싶어요. 돈을 본 게 아니라 재미가 있으니까 돈을 안 봐요. 이제 근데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돈은 좀 따라오겠죠. 능률이 오르니까. 그래서 몇 번 더 쿠팡플렉스를 해보고, 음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숙달이 정말 잘 돼서 잘할 수 있는 단계가 오면, 어, 어떻게 해야지 이제 효율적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오늘도 준비해 간 거는 제 신분증이랑 마스크 딸랑 두 개 챙겼어요. 뭐 그 유튜브에서 말하는 그 다른 비제이분들이 뭐, 뭐 매직 여러 개 챙겨라, 뭐 장갑 챙겨라, 그리고 뭐 자기 차에 씌울 수 있는 그 구루마 하나 챙겨라, 이런 거 하나 없이 저는 그냥 했어요. 근데 일단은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있는 게 아무리 효율은 조금이라도 낫겠지만 없어도 무방하다.
심야 배정할 때 수량된 그 자기한테 책정된 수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굳이 없어도 솔직히 상관없어요. 예. 특히 남자분들이면 박스 두세 개씩 둘 수 있잖아요. 가벼우니까. 그럼 두세 개 들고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 그 앞에 그 현관 쪽에 가져다 놓고 엘리베이터 다시 다 싣고 위층부터 쭉 내려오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구루마는 없이 했고요. 뭐 주간반이나 이제 야간반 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필요하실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음. 아무튼 제 요번 주, 요번 주 쿠팡플렉스 두 번째 한 경험은 이랬, 이랬고요. 단가만 조금만 더 올라가 줬으면은 한 천오백 정도만 되면은 진짜 완전 꿀알바 같아요. 천 원, 천이백 원 조금 애매하, 애매해, 애매해요. 천오백 원이 딱 적정선 같은데 쿠팡이 그렇게 해줄 리가 있을까 싶긴 한데, 아무튼 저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바이.